요한복음 삼 장 삼 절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말씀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께서만 홀로 높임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사 성령님 이 시간 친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모든 것 감사하며 맡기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분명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헬라어 원문을 보면은 거듭난다, born again이라는 이 단어, 우리는 다시 태어난다라는 뜻으로 알고 있지만은 born을 gennao라고 하고 있고, 태어나다, 출생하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공로를 믿음을 통하여 그의 자녀로 만들다는 뜻이 어울려져서 born, gennao라는 헬라어 단어를 쓰고 있는데, 그 이어서 어게인이라고 영어로 번역하고 있는 헬라어는 아노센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아노센은 위로부터, 또 하늘나라나 하나님께로서부터, 또 새롭게 다시 이러한 뜻을 가진 단어가 영어로는 어게인으로 되어 있지만 헬라어로는 아노센으로 되어 있는 위로부터라는 뜻이에요. 근데 성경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또 그 아래 오 절을 보면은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영어로는 You must be born again, 반드시 거듭나야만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바리새인이자 유대인의 그 룰러, 관원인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근데 이 거듭남에 대한 구약의 약속이 있는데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오 절서부터 보면은 맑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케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을 섬김에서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며. 근데 여기서 맑은 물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러한 워터, 이러한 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신약에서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을 보면은 이는 그 한국말 성경에는 번역되어 있기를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라고 우리가 보통 그냥 워터의 그 뜻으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는 킹제임스 버전을 보면은 Sanctify and cleanse it with the washing of water by the word. 그러니까 말씀으로 된 물, 말씀에 의한 물로 씻어라는 그 뜻인데, 그 뜻을 한국말 성경은 잘 번역을 그 전달하지 못하고 있는데, 킹제임스 버전을 보면은 분명히 그냥 물이 아니라 말씀으로 된 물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오 절에도 맑은 물은 그냥 물이 아니라 말씀으로 된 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서 이십육 절 보면은 또 새 영을, new spirit을 우리 속에 두고 또 새 마음, new heart을 우리에게 주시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 돌 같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my spirit이라고 킹 제임스 버전은 분명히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신을 우리 속에 두어 우리로 하나님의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우리가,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영을 우리 속에 주셔서 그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삶을 비로소 하나님이 주신 영 때문에 우리가 거듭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에스겔을 통해서 구약 때에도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사실은 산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거듭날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현상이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 안에 잠자고 있던, 죽어있던 영을 살려내셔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겨나는 것이 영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고 또 우리의 영이 살아나서 그 성령의 도우심과 또 그 영의 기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비로소 에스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고 지키고 말씀대로 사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나지 않으면 심지어 예수님이 수가성 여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조차도 드릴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제목을 잡기를 거듭나는 것은 어떻게 되느냐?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디도서 삼 장 오 절을 보면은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을 하심을 쫓아 중생 born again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행위는 일 퍼센트도 들어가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듭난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한국말 성경에는 항상 있느니라고 되어 있는데 킹제임스 버전을 보면은 abides forever, 영원히 거하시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난 것이 하나님의 오직 말씀으로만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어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을 봐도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여기서도 똑같이 우리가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믿는 거라는 거예요. 작은 제목을 잡기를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가 하나님께로서 난 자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라고 성경이 분명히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그러니까 born again, 거듭난 자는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또 다른 그러한 형제들을 분명히 사랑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을 보충해 주는 말씀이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을 보면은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 아들이라 시인, confess 하면 하나님이 저 안에 거하시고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고 시인만 해도 거듭난다는 것을 분명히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어요. 작은 제목을 또 잡기를 거듭난 자는 주 안에 거하며 의를 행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거듭난 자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요한일서 이 장 이십팔 절서부터 보면 자녀들아 이제 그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우리가 지금 휴거를 기다리고 있는데 주님의 강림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의 강림하실 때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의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그러니까 거듭난 사람들의 특징은 의를 행하는 삶을 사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또 작은 제목을 잡기를 하나님께로서 난 거듭난 자는 죄를 짓지 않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을 보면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그러니까 거듭난 자는 죄를 안 짓는다는 거예요. 못 짓죠. 그러니까 죄를 지어도 바로 회개하고 그 죄에 깊이 빠지지 않는 특성이 있어요. 거듭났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 안에 누가 있다고요? 성령님이 계시고 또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난 그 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 바로 회개하고 죄에 깊이 빠지지 않는 특성이 있어요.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씨는 영원히 썩지 아니하는 씨죠. 말씀의 씨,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근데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두 가지라 그랬어요. 영이요 생명이라 그랬어요. 그냥 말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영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인데, 이러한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난 거듭난 자는 죄를 짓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거듭났기 때문에 범죄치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듭난 자는 특성이 형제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는 거는 거듭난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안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여전히 사망에 거한다. 그러니까 거듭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듭난 자의 특징은 형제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을 보면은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가, 그러니까 여기서 형제가 그냥 육신의 형제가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의 모친 어머니와 예수님의 형제들과 예수님의 누이들이 왔다고 하니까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누가 내 형제요, 누가 내 누이요, 누가 내 모친이냐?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가 그들이 내 형제요, 그들이 내 자매요, 그들이 내 모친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이 우리가 사랑하는 대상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진짜 형제, 진짜 자매, 진짜 모친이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본문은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시 말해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주님 공중 강림하실 때 휴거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거듭나다, born again이라는 말을 헬라어로 보면은 born, γεννάω와 again, ἀνώθεν으로 되어 있는데 이는 위로부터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새롭게 다시 나다라는 뜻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자신을 기독교인이라고 말하지만 진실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찾아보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매우 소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 후반절에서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주님 공중 강림하실 때에는 믿는 자, 다시 말해서 거듭난 자를 찾아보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요 유대인의 룰러, 관원이었습니다. 니고데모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에 정통한 경건을 추구하는 지도자였습니다. 오늘로 치면은 교회 목사나 신학교 교수 정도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에 해박한 정통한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도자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그에게 예수님께서 너는 위로부터 나지 못했고 위로부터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니고데모와 견줄 수 있는 근대 기독교 역사의 인물이 바로 영국의 감리교의 창시자인 요한 웨슬레입니다. 요한 웨슬레는 캠브리지에서 공부하였고 옥스포드에서 홀리 클럽을 결성하여 경건운동을 펼쳤고 성공의 목사요 선교사로 신대륙 아메리카 조지아에 건너가서 선교사역도 펼쳤으나 여전히 평안과 거듭남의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천칠백삼십팔 년, 그러니까 웨슬레는 천칠백삼 년에서 천칠백구십일 년까지의 일기를 가지고 있는데 그가 서른다섯 대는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런던의 알더스게이트에서 열린 작은 집회에 참석하던 중 루터의 로마서 서문을 읽는 모임에서 낭독되는 말씀을 듣는 가운데 마음이 뜨거워지며 그때 일어나는 회심과 거듭남의 놀라운 사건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는 그날의 경험을 그의 일기에 적었는데 내 마음이 이상하게 뜨거워짐을 느꼈다. 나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 자신이 죄사함을 받았고 구원의 확심을 얻었음을 알았다고 기록했습니다. 신앙은 언제나 종교적 행위나 그 무게에 기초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항상 말씀을 통하여 들려지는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내적 확신에서 출발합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듣는 사람의 마음에 들어와 마음이 뜨거워질 때 바로 그 은혜의 순간에 거듭남과 참된 회심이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웨슬레는 이후 영국 전역에서 강력한 복음운동을 일으켰으며 설교를 통해 광부, 농민, 도시민 등 각 계층에게 복음을 전하며 감리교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회심 체험은 감리교 신학의 기초가 되었고 영국 복음주의 부흥운동과 나아가 세계 복음주의 운동의 기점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것은 단지 볼 수 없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되지 못하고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하며 결국 불못에 던져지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당신은, 내 가족은, 내 배우자는, 내 자녀들은 정말 거듭났는지요? 교회 다닌다고 자동으로 구원되지 않습니다. 교회 다닌다고 휴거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위로부터, 하늘나라의 하나님께로부터 새롭게 다시 나는 그러한 거듭남, born again, genau anothen이 반드시 있어야만 구원도 되고 휴거도 되는 것입니다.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은 첫째, 말씀의 물로 거듭났기 때문에 말씀을 거스리지 않고 말씀을 행하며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성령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내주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이 살아나게 되고 자신의 성품과 삶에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열매가 몇 개가 있죠? 아홉 개가 있죠. 사희, 화오, 자양, 충온절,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착함, 충성, 믿음, 온유, 절제, 이 아홉 가지의 성령의 열매들이 맺히게 되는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 또한 거듭난 자는 의를 행하기를 즐겨하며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거듭났기 때문에 일어나는 특징이 죄를 가까이 하기보다는 의를 행하기를 즐겨하고 죄를 지어도 바로 회개하며 죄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연약한 육체 가운데 있기에 순간 죄를 지을 수는 있으나 속히 회개하며 돌이키고 결코 죄에 빠지지 않습니다. 거듭난 자는 그 무엇보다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형제들을 사랑하는데, 이는 자신 안에 있는 성령님과 그로 말미암아 거듭난 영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그 안에 성령님도 계시지 않고 거듭난 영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기도 힘들고 형제들을 사랑하는 것도 불가능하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파워, 권세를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 십삼 절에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born of God, 하나님께서 난 자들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칠 년 오월 어느 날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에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저 안에 거하시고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는 그 약속의 말씀대로 제게 들려진 말씀을 믿고 시인하고 고백함으로 약속대로 거듭나는 체험을 하게 되었고, 그 이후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어 지금까지 뒤를 돌아보지 않고 계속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약속의 말씀을 믿고 시인하면 실제로 하나님의 역사로 거듭나게 됩니다. 말씀을 듣는 것, hearing과 그리고 믿는 것, 믿음, 페이스가 만나고 그리고 입으로 고백하는 confess, 시인을 하게 되면 반드시 구원과 거듭남을 얻게 됩니다. 성경이 그렇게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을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산소망 가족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가 이제라도 약속의 말씀대로 들려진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과 거듭남에 이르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는 인생의 영원한 실패자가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말씀과 성령으로 위로부터 하나님께로서 새롭게 다시 거듭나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또 휴거도 되는 것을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의 죄 때문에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주의 피로 저의 죄를 씻으시고 사하여 주신 것을 믿습니다. 단 하나뿐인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의 은혜와 성령님의 내주하셔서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역사에 모든 존귀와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저와 저희 가족 모두에게 그리고 산소망 가족 모두에게 위로부터 하나님께로서 온전히 새롭게 거듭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